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미적분, 자, 이번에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n제곱 더하기 n 범위 내에 있습니다. 자, 여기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일에서 일 범위 내에서 그림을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죠. 그 다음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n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n이기 때문에 그것도 그림을 그릴 수 있죠. 삼분의 n이 꼭지점이죠. 이제 요 마이, 삼분의 n, 마이너스 n이 꼭지점이 지금 되는 부분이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바라봐야 될 부분이 그 여기 일을 넣었을 때의 요 값은 영보다 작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 일보다 작다라는 부분이 지금 들어와야 되고, 예, 그 엑스 마이너스 n 더하기 어, n으로 지금 되죠. 그래서 이게 그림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릴 때 이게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막 요렇게 한번 됐죠. 그러면은 그 마이너스 일에서 일 범위 내에서 일이 여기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시면 요건 점근선이 될 거고, 그다음 일 넣었을 때는 여기가 음수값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요 부분이면 이제 여기에서부터 삼분의 n이면 요쯤 있다고. 어, 그런 다음에 여기에 n을 넣었을 때 값이 있을 거죠. 그럼 n 넣으면 n 빼기 삼분의 n에 전체 제곱이니까 구분의 지금 얼마 되느냐면 어, 삼, 삼, 그러니까 구분의 사 n 제곱 마이너스 n. 어? 자, 요, 자, 요 부분이죠. 자, 여기 n 넣었을 때 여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삼분의 n에서 요렇게 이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 이해하시고, 요거, 요거는 물론 구멍이 뚫리는 거죠. 자, 요렇게 지금 되어져 있죠. 그리고 마무리해야 될 부분이 어, n은 일보다 크다고 했는데 요, 요 부분이죠. 그럼 n에서부터 지금 n 넣었을 때 n이 되는데, 여러분들 일부터 이부터 해가지고 출발하더라도 요것보다는 좀 작은 부분에서 출발할지 위에서부터 출발할지 하는 부분들, 만약에 요 지점에서 출발해서 요 지점에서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어, 어, 여기가 여기 n제곱 더하기 n이다. 예를 들어서 이래 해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요 부분, 요 위에서 만약에 이렇게 지금 라고 했을 때, 자, 그때 그 우리가 여기에 있는 절대기호가 지금 붙, 요 부분만 를 한번 잡아보면 그 빨간색으로 본다면 이렇게 지금 요거는 그 요거는 어, 요 n을 기준으로 잡은 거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다가 여기 튕겼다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그대로 이렇게 지금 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아, 그런데 이제 그 n 마이너스 지점이라고 했죠. n 마이너스 지점 또는 색깔을 검은색으로 봐볼까요? n 마이너스 요 지점 말하는 거죠. 요 지점. 그럼 n 마이너스 지점일 때 요거부터 작을 때는 흔히 지금 몇 개냐 하냐면은 하나, 둘, 셋, 네 개 나와서 네 개. 요렇게 그림이 그려질 때는 여기는 네 개 나올 거고, 그다음 이엔이라고 지금 되어져 있죠. 그러면 얘는 요 꼭, 국다리 요 지점이잖아. 요 지점. 얘는 자 여기 보면은 여기에 요 부분을 넣게 되면 이엔이 되죠. 요 지점, 요 지점. 요보다 큰 범위 내에서는 한 개를 가지게 되니까 결국 요때는 그럼 사 빼기 일이니까 이가 만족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느냐라고 한다면 이 그래프에서 음, 여러분 요 부분이랑 요 부분 어, 여기 보면 지금 요 부분은 큰 문제는 없는데 요 부분이 이렇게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오는 부분에 이렇게 올라왔는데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요 부분하고 끝 지점이 요보다 작은 부분인지 아니면 요 부분이 끝 지점이 요, 요, 요 부분이 작은 부분인지 아니면 요부터 올라가는지 요것보다 또 더 올라가 있는지 요 부분을 봐야 되죠. 요 부분이 요 부분이 더 올라가 있는 요거는 작은 부분이 맞는데 요, 여기 아래로 내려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거 일치해야 되는 건지 이제 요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봐서 지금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이라는 조건을 하는 것이죠. 그게 만족하는 범위에서 네, 범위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하고 여기까지.